안녕하세요. 잔잔바리 미용 채널의 궁달언니입니다. 오늘은 무려 10개월 만에 나타나신 고객님을 모시고 10개월 전 머리로 되돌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10개월이면 1년에 한 번 오시는 건데 이건 먹고 살기 어려우니까 오늘은 컬을 약하게 넣어서 6개월에 한 번은 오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얍삽하죠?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펌은 연화가 9할입니다. 모발 상태에 맞게 펌제 선택 후 도포해주세요. 정말 털어서만 말리면 되는 머리를 원하셔서 볼륨 매직보다는 컬이 조금 더 걸리는 부드러운, 아주 부드러운 하프 C컬을 진행했습니다. 사용한 궁달아이롱은 22mm, 수분은 10%, 온도는 140도, 바퀴수는 1.5바퀴, 뜸들이는 시간 처음 한 바퀴는 20초, 나머지 반 바퀴는 15초 진행했습니다. 간혹 와인딩을 할 때 4분의 1바퀴씩 돌리거나 2분의 1바퀴씩 돌리는 경우도 있는데요. 대체로 한 바퀴씩 와인딩을 해도 무방합니다. 왜냐하면 궁달아이롱의 열 전도율은 오차 없이 아주 기가 막히거든요. 여하튼 아이롱펌은 수분, 온도, 바퀴수, 뜸들이는 시간 이렇게 네 가지만 확실하게 지키시면 됩니다. 와인딩하는 시간은 단발 기준 꼼꼼하게 하면 25분 정도 소요되고요. 대충 하면은 15분 안에도 가능하답니다. 볼매 작업은 보통 180도로 진행하는데요. 귀찮다고 안 해주면 컬이 정말 더럽게 나오니까 반드시 해주세요. 우리 고객님이 앞부분에 탈모기가 있는 분이라 목숨 걸고 뽕을 살리고 있습니다. 뽕 살리는 영상은 질리게 올려드리긴 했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잘 보세요. 먼저 분무 1에 가볍게 하고 궁달아이롱 12mm, 온도 160도, 바퀴수는 반바퀴, 뜸은 25초 진행했습니다. 25초. 뿌리뽕 살리는 데는 12mm가 제일 좋습니다. 중화는 와인딩하고 10분 자연방치. 뿌리까지 다 말았어요. 결과를 볼까요? 털어서 말리는 것도 귀찮다면 테크노를 추면서. 지금까지 6개월짜리 아이롱펌 시술 영상이었습니다. 연습만이 살길이다. 안녕.